안녕하십니까, 아워데일리 브레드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영상은 주로 짧게 제작하려고 합니다. 아주 특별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십 분 정도를 목표로 맞추고 더 짧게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그것은 제 자신이 편집의 수월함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또 들으시는 분들의 집중력, 집중도 향상을 위해서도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하고 길게 얘기하는 것이 좋은 게 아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살펴볼 성경 본문이 있는데요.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해, 해당하는 부분을 어, 이거는 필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읽어보고 아, 나머지 인용하는 구절들은 제가 화면에 띄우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나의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사람들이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일 너희 집회에 금가락지를 끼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을 보고 말하기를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시오 하고 또 가난한 사람에게 말하기를 거기 서 있든지 여기 내 발판 아래 앉든지 하라고 한다면. 자, 우리말 성경으로 봤을 때는 뭐 특이사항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봤을 때 이 야고보서 이 장 삼 절에는 의미심장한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게이라는 단어인데요. 여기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을 가리킬 때 gay clothing, 화려한 옷을 gay clothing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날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 그 의미의 상단을 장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gay, homosexual, 성도착 이런 부분을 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것이 오리지널 어, 영어의 용례에서 그랬었던가 하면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 제가 성구사전을 동반해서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온라인에서 볼 수가 있는 성구사전입니다. 스트롱 성구사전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이 장 삼 절을 헬라어로 분해해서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게이라고 하는 그 형용사가 헬라어에서는 람프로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 람프로스가 사용된 성경의 용례들이 아홉 군데 있습니다. 그 용례들 하나하나 보면은 의미가 선명해집니다. 뭐 bright, clear, gay, goodly, gorgeous, white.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외모, 외양을 또는 또 어떤 성격적인, 인간의 성격적인 부분까지도 터치하는 단어인데, 밝다, 쾌활하다, 명랑하다, 뭐 분위기가 아주 밝은 그런 사람을 여기서 이제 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 영어에서도 이 의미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어, 그것을 제가 고전 영어의 웹스터 사전을 보고 또 현대의 그 네이버 영어 사전을 놓고 비교해 보면 딱 그 의미가 선명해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고전 웹스터 영어에서 보면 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용례가 바로 일치합니다. 그래서 merry, airy, jovial, sportive, frolicsome, 자, 이런 어, 단어들이 쭉 나오는데 이거 전부 다 사람의 성격이 쾌활하다, 밝다 이런 것입니다. Inflamed or merry with liquor, 자, 술에 취해서 들떠 있다. Intoxicated, 술에 취해서 이제 그 횡설수설하고 사람이 들떠 있는 그런 것을 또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게이, homosexual 이런 의미보다는 사람의 성격을 가리키고 있다. 여기서는 물론 성경에서는 외모에까지 확장해서 적용하고 있지만은 그 어떤 성적인 취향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에 와서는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고 있습니까? 게이 프라이드라든지 성해방을 한다 하는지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을 gay clothing을 입고 있다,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성도착자들은 외모를 꾸미기 좋아합니까? 화려한 옷을 선호합니까? 아, 실질적으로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뭐 패션, 미용, 기타 외모를 꾸미는 데 상관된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 중에서 유독 게이가 많은 이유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자, 성경에서는 외모를 꾸미는 대신에 검소한 옷차림을 지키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화면에 띄우고 있죠. 어, 오늘날 현대 문화를 점령하고 있는 것이 아이돌 문화인데요. 아이돌들은 굉장히 화려한 복색을 하고 어, 외모도 화려하고 뭐 복장도 어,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튀는 것을 하, 스타일을 하고 어, 그 스크린에 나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죠. 그 연예인을 따라하는 풍조가 일반화되게 되면 남녀 무론하고 막론하고 패션 피플, 패피가 되지 못하면 그것은 시대에 뒤처진 하나의 그 미개한 사람이다, 이렇게 여겨지는 것이 지금의 세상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아, 이거는 제가 중요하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더냐? 보라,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자, 이것은 뭐 물론 gay clothing이라는 단어가 나오진 않는데 부드러운 옷을 입는 것이 하나의 그 왕족들의 표시였다, 귀족들이 특권이었다 하는 것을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초림하셨던 당시에 가장 어, 성경적이지 않게 반성경적으로 살았던 비도덕적인 그 삶의 트렌드의 어, 하나의 트렌드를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헤롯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엄청난 죄를 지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 그 할리우드에서 연예인으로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비도덕 자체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뭐 신문지상에서 흔히 보지 않습니까? 하나의 공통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구약시대 그리고 주님 당시와 지금에 있어서 공통점은 외모를 꾸미는 데 치중하고 옷 잘 입, 옷 잘 입는 것을 하나의 아, 프라이드로 삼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도덕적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과학, 예술, 문화, 종교 이 모든 영역들이 엔터테인먼트로 흡수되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즉 정치인이나 법관, 교수, 시사평론가, 공무원들, 뭐 심지어 경찰 공무원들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연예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시스템, 뭐 정부 조직 이런 것들 전체가 다 연예계로 흡수되어 가는 것이 아니냐 하는 식으로 우려 또는 뭐 재미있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의 한국 정부는 뭐 거의 어, 개그 콘서트 정부라고 불릴 만하게 연예계를 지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분노하게 하고 울리고 웃기고 하는 것이 거의 막장 드라마 수준으로 거의, 거의 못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우리한테 벌어지고 있습니까? 게이 프라이드, 즉 게이 축제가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것이 벌써 몇 년째 거듭되고 있습니까? 시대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것이 과연 성경과 무관할까요? 아니면 성경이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자, 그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제가 화면에 띄웠으니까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가 어떤 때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가? 노아의 날들과 같고 또 롯의 날과도 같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도 제가 화면에 띄울 것이니까 여러분 보시고, 자, 이런 풍조가 성경이 이미 예언되어 있음에도 사람들은 성경은 아, 옛날 책이야, 그것은 이미 지나갔어, 우리하고는 해당이 별로 없어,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것은 하나의 고리타분한 옛날 사람들의 이야기다, 이렇게 지나갈지 모르지만 성경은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를 이미 과거에 다 이야기해 놓은 책인 것입니다. 소돔의 첫 번째 죄가 무엇이었다고요? 동성연애가 아니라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게으름과 자만이었던 것입니다. 게으름과 자만. 그 소돔의 그 죄는 그들에게 결과적으로 동성연애라는 죄가 만연하게 하는 원인을 제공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날들, 곧 지금의 때는 노아의 날들과 같고 롯의 날들과 같다고 성경은 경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목들을 나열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시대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 즉 성경이 예언한 대로 그 일이 최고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육신을 만족시키는 육신적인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일이 최우선이 됩니다. 여러분이 유튜브나 아프리카 방송 등에서 보게 되면은 최고로 인기를 끄는 소재 중에 하나가 뭐 몇 년 전도 그렇고 지금도 불멸의 아, 그, 그렇게 좋은 소재가 바로 먹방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예언하고 있죠. 또 티비 프로에서도 제일 핫한 것 중에 하나가 먹방도 있고 여, 여행 프로그램 플러스 먹방이고, 어, 그리고 또 인기를 엄청 끄는 것이 가상연애, 가상결혼 프로그램 같은 것이죠. 그거는 뭐 우결이라든지 지금도 뭐 티비 조선에서도 그런 비슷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온통 가상연애, 가상결혼, 에, 그거 좀 더 확장해서 보면 드라마 자체도 다 그런 이야기죠. 가상, 그것도 일종의 가상연애와 가상결혼이니까. 자, 성경은 이렇게 헛말을 하는 법이 없습니다. 시대 풍조를 미리 예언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돔과 같은 자만과 양식의 풍부함이 서방 국가들, 우리 한국에 있어서도 만연해 있죠. 그래서 제삼 세계로부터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한 난민들이 이런 그 부유한 소돔과 같은 한국을 또 서방 국가를 찾아서 몰려 들어오죠. 그들 중에 상당수는 못 살고 무지한 무슬림들입니다. 그리고 그 선진국들, 그리고 한국도 난민들을 마치 우리의 부를 갉아먹으러 들어오는 거짓대 같은 내쫓아야 할 존재로 인식하고 있죠. 그들을 멸시하고 아주 싫어합니다. 마치 소돔 사람들이 나그네들을 박해하고 죽인 것과 같이 우리의 정신 상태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물론 무슬림들은 문제가 매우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을 환영할 만한 여건이나 여론은 절대로 조성되기가 힘든 것이 너무나 그들이 가서 머무는 국가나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절대로 무슬림들을 좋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대 풍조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더 잘 사는 나라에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이 들어오려고 할 때 미국이라든지 한국, 이 모든 나라들이 보여주는 태도가 바로 소돔이라는 것입니다. 아, 물론 미국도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훌륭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국경에 장벽을 쌓고 무슬림을 포함해서 모든 제삼 세계에서 들어오는 아, 난민이나 이주자들을 엄격히 제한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미국이라는 국가도 이제 점점 소돔의 마지막 단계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도널드 트럼프의 이런 이민 통제 정책을 통해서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게으름의 풍성함이 한국과 서방 국가들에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이, 이것이 바로 유럽이 진작에 그랬었고, 그래서 이제 노동시간을 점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삼 디 업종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을 투입해서 그들을 부려먹죠. 한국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청년들은 삼 디 업종에서 이제는 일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미 외국인 노동자들, 외노자들이 다 점령한 상태예요. 한국의 젊은이들은 모두 공무원 시험에 미쳐 있고 화이트 칼라로서 아주 선망받는 자리에 서려고 합니다. 이제 미래 사회는 육체 노동을 로봇이 대행하는 사 차 산업혁명을 하겠다, 그렇게 꿈꾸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게으름이 풍성하며 소돔과 그녀의 자매 도시들이 지었던 죄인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이렇게 결과적으로 풍성한 물질 문명 속에서, 그러한 문명의 홍수 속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인간이? 인간이 정상적으로 살려면은 육체 노동도 하고 자연의 햇살과 자연의 그 혜택도 받고 그러면서 살아야지, 도시 문명에 완전히 쩔어서 그리고 기계 문명에 쩔어서 살게 될 때 사람들은 어, 독특한 성적 취향을 지향하게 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한국에도 바야흐로 만연하기 시작한 동성애라는 죄인 것입니다. 어떤 국가가 물질 문명의 최고봉에 이르렀을 때 번지는 것이 바로 동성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가 몽고 초원이나 시베리아 사막의 베두인족 사이에서 성행합니까? 어, 그런 일이 없는 것입니다. 자, 삶을 자신의 생존과 그 기본적인 부분을 영위하는 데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척박한 환경에서 사는 에스키모 같은 사람들은 동성애 같은 짓을 몰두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성경에서 시대를 초월한 예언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마지막 때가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성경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이 아이돌 문화를 보시고 이 게이가 번지고 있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분명히 노아의 때와 롯의 때가 지금에 도달했다는 것을, 현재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산 증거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유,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가는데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